독립출판 오디오북 립술. 이 오디오북은 50플러스 남부 캠퍼스에서 이세윤 강사가 진행한 자서전 쓰기부터 오디오북까지 1인 출판이라는 강좌의 수강생 출품작 7인의 라이프 스토리 중 한 부분입니다.
파이어, 장봉기. 나는 BTS 방탄소년단을 좋아한다. 그 중에서도 파이어란 곡이 마음에 든다. BTS는 노래나 가사도 좋지만 choreography, 즉 안무는 잘 만들어진 마던 댄스, 현대무용을 보는 것 같다. 니 멋대로 살아, 어차피 니 거야. 애쓰지 좀 말어, 저도 괜찮아. 하는 가사에서는 자기에 대한 사랑이라는 깊은 통찰을 생각하게 된다. 싹 다 불태워라 라는 부분에서는 짧지만 강한 해방감이 솟아난다. 후반부에 황금막내 정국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군무가 있다. 양팔을 올리고 발을 구르며 여러 명이 똑같이 춤을 추는 장면이 있다. 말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에너지와 아름다움을 보고 느끼게 된다. 파이어라는 노래의 가사와 안무에는 파워풀함과 자유로움이 있다. 나의 부모님은 1960년대부터 부산 자갈치 근처 어느 골목시장에서 미곡상, 즉 쌀가게를 하셨다. 어린아이 때 나는 불을 좋아했다고 어머니가 말씀하신다. 부모님은 아침부터 가게에 가시고 초등학생인 형과 유치원생 나이의 어린아이가 같이 집에 있었다. 어린아이는 종종 비좁은 2층 다락방에 가서 혼자서 놀았다. 거기에는 사과만한 육각형 모양의 빨간 성냥통이 있었다. 아이가 성냥개비로 불을 붙이면 화약 냄새와 함께 노란 불꽃이 갑자기 생기면서 살짝 춤을 춘다. 성냥개비는 화약이 묻은 머리부터 까맣게 타들어가다가 옆으로 휘청이며 연기와 함께 죽어버린다. 어, 뭐지? 라고 생각하며 아이는 뭔지 모르지만 재미있게 가지고 놀았다. 그러다가 심심해지면 신문지나 종이 조각에도 살짝 대본다. 그러면 종이도 까매지다가 부스러진다. 곧 아이는 아무 일 없듯이 아래층에 내려와서 다른 놀이에 집중한다. 저녁이 되자 어머니가 먼저 저녁 식사를 준비하러 오셔서 깜짝 놀란다. 2층 다락방에는 까맣게 탄 성냥개비와 종이 부스러기가 흩어져 있다. 어머니는 성냥통을 흔들면서 큰 소리로 아이에게 야단을 친다. 야 이놈아, 이거 가지고 놀면 큰일 난다. 그 이후로도 아이는 종종 2층 다락방에 가서 혼자 놀았고 가끔 성냥통을 가지고 불장난을 했다. 다행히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소년 시절에도 나는 여전히 불을 신기해했다. 그런데 그만 큰 일이 생기고 말았다. 초등학교 재학년인 소년은 추석이 되면 시골 할아버지 댁을 간다. 경상북도 경주 근처에는 꽤 넓은 할아버지 댁이 있었다. 명절이 되면 언제나 1박 2일로 부모님과 함께 할아버지 댁을 가야 했다. 낮에는 시골에 있는 또래 친척이나 친구들과 집 밖으로 나가서 논다. 언덕처럼 생긴 논둑길, 시냇가 같은 논둑길 옆 고랑에서 또래들과 장난을 친다. 개구리도 가만히 쳐다보고 올챙이도 두 손에 담아보면서 신나게 시간을 보낸다. 그러던 어느 추석날이었다. 할아버지 댁은 사각형 모양의 얕은 돌 담장과 안채, 사랑채, 헛강 겸 부엌과 가운데 마당이 있는 네모난 집이다. 아침에 차례를 지내고 한가한 오후가 되자 고모님이 부엌에 가서 불 좀 지펴라고 해서 소년은 부엌에 가보았다. 부엌강에는 두어 개의 아궁이가 있었다. 네모난 아궁이에는 둥근 가마솥이 걸려있고 아궁이 정면은 동그랗게 바늘 모양으로 뚫려져 있다. 뚫린 구멍 속에는 가마솥을 데우고 방 안의 온기를 전달하기 위해 나뭇가지들이 붉게 불타오르고 있다. 소년은 빨갛게 불타오르는 아궁이를 신기하고 재미있어 했다. 쪼그려 앉아 등 뒤에 쌓여있는 나무더미에서 나뭇가지를 챙겨 조금씩 아궁이에 밀어넣었다. 나뭇가지에 불이 붙으면 노란색이기도 하다가 빨간색이 되었다. 타닥, 타닥, 탁, 확 하는 소리가 났다. 흔들흔들 불들이 흔들리기도 하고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다. 소년은 정신없이 쳐다보며 불구경 놀이를 재미나게 했다. 몇 분이나 흘렀을까? 소년은 주섬주섬 나뭇가지와 바닥을 챙기고 부엌광에서 나와 안채로 향했다. 얼마나 지났을까? 집 근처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불이야! 라고 소리쳤다. 그 소리가 공명이 되어 마을 여기저기에서 불이야! 불이야! 하는 소란이 벌어졌다. 명절날 한가한 오후 시골 마을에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뛰어나왔다. 나의 할아버지 댁에 불이 난 것이다. 소년이 부엌에서 불을 지폈는데 불먹은 긴 나뭇가지가 나뭇더미로 불을 옮겨 불이 난 것이다.
시골 마을에는 소방시설이 없다. 누군가가 불이야 소리치면 또 소리치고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달려나온다. 양동이를 하나씩 들고 냇가로 달려간다. 누군가 냇가에서 물을 퍼고 중간에 전달 전달하면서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불을 끈다. 소년은 처음에는 무슨 일이지 하고 지켜보았다. 문득 무거운 느낌이 생기더니 무서움이 소년의 어깨를 눌렀다. 소년은 집안 어딘가에서 숨을 죽이며 지켜보았다. 한낮의 소동은 오래 가지 않았고 불길은 잡혔다. 그 이후로 자라오면서 나는 불을 무서워했다. 연탄불이나 연탄가스를 많이 싫어했다. 그런데 가스불이 나오면서 불에 대한 두려움이 차츰 적어진 것 같다. 지금도 어머님은 가끔씩 내가 어릴 적에 불장난을 좋아했다고 놀리신다. 이제는 BTS의 파이어라는 곡을 즐겨 듣고 요리를 배우면서 가스불과도 친해졌다. 신경 쓰이는 게 있다면 BTS 멤버들이 군대 가면 어떡하지? 걱정된다. 오디오북을 이제 처음 접해가지고 이제 강의를 듣게 됐는데, 그 전에 이제 전자책이라는 거는 많이 알지만 오디오북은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녹음을 해보니까 약간 긴장도 되기도 하면서 내가 마치 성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작가가 된 것 같기도 해서 약간 우쭐한 기분도 들면서 하여튼 묘한 느낌이 들어서 새로운 경험이고 참 좋았습니다. 이런 좋은 강의 해준 강사님에게도 꼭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 싶네요. 고맙습니다.